아인슈타인은 말했습니다. 나는 신의 의도를 알고 싶다. 나머지는 모두 사소한 것들이다. 오늘 영상에서 그 의도의 정답을 말할 겁니다. 때는 천구백칠십 년 인도의 한 가운데서 미국인 한 명에게 인도인 구루가 와서 묻습니다. 어디로 가고 싶어? 신께서 원하시는 곳으로 가고 싶을 뿐이에요. 그래, 그래. 그게 어디인데? 모르겠어요. 당신이 구루잖아요. 그것 때문에 당신을 만나러 온 건데요. 글쎄, 어디로 가고 싶어? 아니, 대체 어디로요? 저는 신께서 원하시는 곳으로 가고 싶은데요. 모르겠어? 신은 네가 가고 싶어 하는 곳으로 가기를 원한다고. 신은 네가 가고 싶어 하는 곳으로 가기를 원한다고. 책에서는 이것을 참된 나와 만나는 거라 말해줍니다. 즉 자기 자신이 이 간단한 것을 알게 되기까지 이상하게 오래 걸릴 수 있다는 거죠. 그 이유가 이 생각이 과연 에고인가 아니면 참된 나의 생각, 즉 신의 생각인가 이를 모르기 때문입니다. 결국 자기 자신 안에 답이 있으며 자신이 선택한 것이 답이 되는데도 불구하고 그 자리에 아무 선택도 못한 채 그저 가만히 있게 됐던 거죠. 만약 신이 정말 있다면, 그 신이 내 안에도 있다면 그 신은 나를 통해 이 세상을 경험하기를 원하는 게 아닐까요? 이런 말이 있습니다. 빅뱅으로 약 백삼십억 년 전에 우주가 탄생하고 사십육억 년 전에 지구가 만들어졌죠. 인간이 인식을 함에 따라 지구와 우주가 있는 걸까요? 지구와 우주는 그대로 있고 인간이 그걸 인식하는 걸까요? 그럼 지구와 우주는 우리를 인식하고 있는 걸까요? 지구와 우주는 우리를 통해 자신을 인식하고 있는 게 아닐까요? 그렇다면 신도 그런 게 아닐까요? 그럼 내가 신이라면 내가 하는 선택을 지지해주지 않을까요? 사회적인 관념에 따라 하고 싶은 걸 억지로 참았던 것, 인간관계의 위치에 따라 하고 싶었던 걸 숨겨왔던 것, 이런 것들이 모두 신이 하고 싶어 하는 것들일지도 모릅니다. 지금 구독자님들께서 하고 싶지만 여건이 잘 안 되어서, 하고 싶지만 돈이 모자라서, 하고 싶지만 안 될 것 같아서 이렇게 생각하고 안 하고 있는 건 무엇입니까? 그게 신이 원하는 겁니다. 그리고 그게 자신이 원하는 겁니다. 그리고 그것이 자신의 인생을 더 가치 있게 만들어줄 겁니다.